장두식 치매 예방 강사입니다. 공이 오늘따라 잘 맞네. Good shot. 지난 팔 일 오후 두 시 서울 강남구 탄천의 파크 골프장에서 선글라스와 팔토시를 착용한 육십, 칠십 대 남녀 어르신 네 명이 순서대로 공을 때렸다. 파크 골프는 공원처럼 작은 공간에서 골프보다 짧은 거리를 치는 미니골프다. 그 김보혜 씨는 가벼운 운동으로 건강도 또 챙기고 친구도 사귀니 노인들에게는 이만한 또 취미가 없다며 골프장 온라인 예약이 하늘의 별따기라 손주가 도와줘서 겨우 잡았다고 또 했다. 면적 약 한 칠천사백 평으로 서울 최대 규모인 탄천 파크 골프장은 구 홀짜리 세 개 코스를 또 운영하고 있다. 골프장 관계자는 예약이 힘들다는 민원이 빗발쳐 두 달 전부터 운영 횟수를 늘렸다고 했다. 일반 골프장은 홀 사이 거리가 약 백삼십에서 오백 미터이지만 파크 골프장은 사십에서 한 백오십 미터 정도다. 일반 골프와 달리 전용 미니 골프채 한 개만 있으면 된다. 입장료도 오천 원 미만으로 저렴해 급속도로 중장년층의 인기 스포츠로 또 자리 잡고 있다. 그런데 파크 골프장이 우후죽순 들어서면서 전국 곳곳에서 특정 연령대만을 위한 공간을 왜 짓느냐며 가족이 아이들과 함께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 줄어든다는 그 항의가 거세지고 있다. 비수도권 농촌 지역에서도 파크 골프장 건설이 또 추진이 되면서 농민들의 반발이 나오고 있다. 여기 서울의 한 구청 관계자는 중장년층의 여가시설을 확대하자는 그 취지인데 그 세대 또 세대 간에 또 도시와 농촌 갈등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또 했다. 팔 일 오후, 그러니까는 한 며칠 됐죠. 오늘이 십사 일이니까 한 육 일 전에 서울 마포구 월드컵 공원의 한 파크 골프장에서는 오늘도 아주 재밌게 치고 갑니다라며 팔십여 명의 노인이 골프를 즐긴 후 골프장을 떠나고 있었다. 서울시는 이곳으로부터 한 삼백 미터 떨어진 캠프장, 예, 캠핑장 일부 부지에 십팔 홀짜리 파크 골프장을 추가로도 짓기로 하고 지난달부터 공사를 시작했다. 그 캠프, 캠핑장 들판에 성인 남성 허리까지 올라오는 안전 펜스와 접근 금지라고 적힌 테이프가 또 붙어 있었다.
그 캠핑장 부지 일부에 파크 골프장을 만든다는 소식에 아이를 키우는 부모들과 노년층 반응은 또 갈렸다. 이날 캠핑장을 찾은 윤상윤 씨 마흔아홉 살, 서울에 아이들이 맘 편하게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 안 그래도 뭐 많지 않은데 이것을 더 줄이고 골프장을 만든다니 어이가 없다고 또 했다. 반면 또 파크 골프장에서 만난 김경자 씨 일흔두 살, 이 분 만에 예약이 마감이 될 정도로 파크 골프장을 찾겠다는 노년층 수요가 많은데, 예, 지자체들이 이런 상황에 대응하는 게 아주 당연하다고 또 했다. 서초구도 예, 지난 삼월부터 청계산에 파크 골프장 공사를 하고 있지만 구민들은 왜 개방된 녹지에 일부 세대만 이용하는 폐쇄형 시설을 짓느냐고 또 반발하고 있다. 그 파크 골프장 조성 장소가 확정된 이후에도 젊은 주민들 반발로 사업이 무산되거나 또 표류하는 경우도 또 많다. 충남 홍성군 용산리에서 군 유지를 빌려 농사를 짓고 있는 쉰다섯 살 민용호 씨는 지난 사월 지자체로부터 계약 해지 통보를 받았다. 민 씨가 지난 이월부터 오 년간 빌린 땅을 포함한 임대가 골프장 부지로 선정이 돼 십팔에서 이십칠 홀 규모의 골프장에 들어설 것이라며 오는 십이월까지 농사를 정리하라는 것이었다. 그 민 씨는 근처 신도시 주민들의 오락을 위해서 농민들이 하루아침에 농지를 빼앗길 처지가 됐다고 또 했다. 생태 파괴 우려도, 우려도 나온다. 서울 강남구는 지난 일월 대모산 부지에 십팔, 십팔 홀 규모의 파크 골프장을 조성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다. 그러나 주민들은 강남에 아마존 같은 대모산을 헐어서 골프장을 만들면 주민들은 어디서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겠느냐며 산사태가 날까봐 무섭다며 반발했다. 강남구는 지난 구일 간담회까지 열면서 설득 작업을 벌였지만 여전히 이 반대의 여론이 거세다. 그럼에도 파크 골프를 즐기는 사람들은 계속 늘고 있다. 대한파크골프협회에 따르면 회원수는 이천이십 년 사만 오천사백칠십팔 명에서 작년 이천이십사 년에는 십팔만 삼천칠백팔십팔 명으로 늘었다. 사 년 만에 네 배 이상이 늘었다. 국내 파크 골프장 수도 이천이십 년 이백오십사 개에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사백십일 개로 또 늘었다. 네, 이거 파크 골프장 요즘에 인기가 많은 모양인데 저도 아직 한 번도 못 가봤습니다. 그렇지 않아도 뭐 시간 있을 때 한번 꼭 가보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시간이 나면은 한번 가볼 예정인데 여기 그 제목에서도 나와 있듯이 전국 곳곳 파크 골프장 세대 갈등 벙커에 빠졌다. 예, 이러니까 뭐 파크 골프를 치는 그 노인들이야 좋겠지만은 또 그걸 치라는 세대도 있다고 하니까 그 많은 그 고민에 빠질 수가 있겠습니다. 이 파크 골프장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준 기자는 김도연, 김도균, 양인성 기자가 오늘 아침에 그 조간신문에 올려준 기사 내용을 그대로 발췌해서 읽었습니다.